여러분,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중동에서 온 엄마가 딸에게 싸준 도시락 한 끼가 미국 학교의 급식 문화를 바꿔버렸습니다. 이 이야기는 중동에서 미국으로 이민 온 아멜리아 가족의 실제 사연입니다. 저는 점심시간이 싫어요. 냄새도 다르고 애들이 이상하게 쳐다봐요. 초등학교 3학년 아멜리아의 목소리는 작고 떨렸습니다. 미국 미네소타의 작은 초등학교에 전학 온 지 2달. 이 작은 소녀는 매일 점심시간이 가장 두려웠다고 했습니다. 그녀의 엄마 리마는 시리아에서 건너와 난민 출신 남편과 함께 몇 년 전 내전을 피해 미국에 정착했지만 말도 문화도 너무 다른 이 나라에서 살아가는 건 여전히 어려웠습니다. 그녀는 히잡을 쓴 채 마트에 갈 때마다 느껴지는 시선에 익숙해져야 했고 아이가 자라는 학교라는 공간에서도 눈에 보이지 않는 장벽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무사히 지나갔을까? 리마는 매일 오후가 되면 마음속으로 딸을 걱정했습니다. 미국 음식에 잘 적응하지 못하던 아멜리아는 학교 급식을 거의 먹지 않았고 간혹 도시락을 싸가도 늘 돌아올 땐 반 이상 남아 있었습니다. 왜 안 먹었어? 애들이 냄새 난다고 싫어해. 그날 저녁 리마는 딸의 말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자신이 정성스럽게 만든 치킨 마크루브는 딸에게 조롱의 대상이 되었고 아이들은 도시락을 들여다보며 이게 뭐야? 너무 징그럽게 생겼잖아. 라고 했다는 말을 전해 들었습니다. 이건 내가 가장 잘하는 요리인데. 리마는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자신이 고향에서 가족들을 위해 정성껏 차려냈던 음식이 이곳에선 낯설고 이상한 것으로 받아들여지는 현실. 하지만 그보다 더 힘들었던 건 딸이 점점 자신감을 잃어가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멜리아는 학교에서 돌아오자마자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엄마, 나 그냥 급식 먹을래. 내일부터 도시락 안 싸줘도 돼. 그 순간 리마는 결심했습니다. 그래, 다시 한번 해보자. 이번엔 조금 다르게 해보는 거야. 며칠 뒤 리마는 새벽부터 주방에 나와 앉았습니다. 이번엔 미국 아이들에게도 친숙하면서도 그녀만의 문화를 담아낼 수 있는 음식을 만들어 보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통밀 또띠아에 구운 양고기와 오이 요거트 소스를 얹고 치킨을 바삭하게 튀겨 랩으로 말았습니다. 중동식 렌틸콩 스프와 함께 고소한 피스타치오 디저트 바클라바를 곁들였습니다. 이건 분명히 아이들이 좋아할 거야. 아멜리아도 친구들도. 딸은 처음엔 걱정스런 눈으로 도시락을 바라봤지만 엄마의 자신감 있는 미소에 조금은 안심한 듯 했습니다.
아멜리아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이번엔 전과는 조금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갑자기 엠마가 먹어보고 싶다고 해서 한 입 줬는데 너무 맛있다고 했어. 그 말을 들은 리마는 움찔했습니다. 진짜? 응. 나중엔 아이들 3명이 와서 도시락 보고 이거 뭐야? 하고 물어봤어. 그리고 나도 주면 안 되냐고 했어. 아멜리아의 표정은 걱정과 기대 사이에 미묘한 감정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리마는 도시락을 싸며 조금씩 변화를 주기 시작했습니다. 중동 전통 음식에 미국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재료를 조금씩 섞어보기 시작한 것이죠. 닭고기 샤와르마에 치즈를 추가하고 향신료를 조금 줄여 아이들 입맛에 맞췄습니다. 그녀는 매일 새로운 시도를 하며 도시락을 조금씩 더 포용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아멜리아는 흥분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엄마, 나 오늘 도시락 다 나눠줬어. 애들이 먼저 다가와서 먹어보고 싶다고 했어. 그 말을 듣던 리마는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정말이야? 진짜야. 엠마는 엄마가 어떻게 만들었는지 물어보기도 했어. 담임 선생님도 와서 냄새가 너무 좋다고 했어. 그날 밤 리마는 더 정성껏 도시락을 싸며 처음으로 기쁨을 느꼈습니다. 우리 음식이 받아들여지고 있다니. 며칠 후 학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아멜리아의 담임 선생님이 직접 전화를 건 것이었습니다. 아멜리아 어머니, 혹시 다음 주 다문화의 날 행사에서 아이들에게 중동 음식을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순간 리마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단지 딸을 위해 싸준 도시락이 이제 학교 전체 앞에 나서게 된 것입니다. 제가요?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아멜리아가 자랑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아이들도 엄청 기대하고 있고요. 리마는 수화기를 들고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나는 단지 엄마일 뿐이야. 요리사도 아니고 유명한 사람도 아니야. 하지만 우리 음식으로 딸이 웃기 시작했어. 다른 아이들도 받아들이기 시작했어. 이게 바로 시작일지도 몰라. 선생님, 제가 해볼게요. 그날 밤 리마는 거실 벽에 하얀 종이를 붙이고 적기 시작했습니다. 다문화의 날 준비 체크리스트, 샤와르마와 재료, 요거트 딥 바클라바 디저트, 아멜리아와 함께 요리하기. 바로 그 순간 그녀의 작은 도시락 하나가 만든 변화에 첫 단추가 채워졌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상상보다 더 큰 파장을 일으키게 됩니다. 다문화의 날 행사는 생각보다 큰 규모로 준비되고 있었습니다. 학교 복도에는 아이들이 직접 그린 각국 국기와 음식 그림이 붙었고 급식실 한켠에는 행사 당일 사용할 임시부스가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리마는 행사 전날 아멜리아와 함께 주방에 서 있었습니다. 엄마, 바클라바는 내가 자를게. 아멜리아는 어느새 요리의 일부분을 당당하게 맡을 정도로 달라져 있었습니다.
작은 손으로 피스타치오와 꿀을 조심스레 덮으며 말했습니다. 친구들한테 꼭 맛보게 해주고 싶어. 리마는 딸의 밝은 표정을 보며 가슴이 찡해졌습니다. 처음 이민 와서 낯선 학교와 음식 앞에 울먹이던 아멜리아는 없었습니다. 행사 당일 급식실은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멕시코 부스에는 타코가, 인도 부스에는 커리와 난이, 중국 부스에는 만두가 가득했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많은 아이들이 줄을 선 곳이 바로 리마의 부스였습니다. 테이블 위엔 양고기 샤와르마, 치킨 랩, 렌틸 스프, 바클라바, 그리고 작은 종이에 정성스럽게 적힌 메뉴 설명이 놓여 있었죠. 샤와르마는 중동 지역에서 즐겨 먹는 고기 요리입니다. 요거트 소스와 함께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리마는 아이들 한 명 한 명에게 밝은 미소로 음식을 건넸고 아멜리아는 친구들에게 먹는 법을 알려주며 직접 도우미 역할을 했습니다. 이 소스는 요거트로 만든 거야. 별로 맵지 않아. 아멜리아는 활짝 웃으며 친구들의 손에 바클라바를 하나씩 올려줬습니다. 이거 정말 달콤하고 맛있어. 나 내일 또 먹고 싶어. 리마는 감격스러웠습니다. 자신의 음식이 아이들에게 다가가고 있었고 무엇보다 딸이 자랑스러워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날 저녁 문제가 터졌습니다. 학교 단체 학부모 채팅방에 올라온 한 문장이 시작이었습니다. 다문화의 날 행사에서 이상한 음식이 급식됐다는 게 말이 되나요? 한 학부모는 음식 냄새가 심했다며 불쾌감을 드러냈고 다른 이는 알레르기 걱정을 언급하며 불안감을 표현했습니다. 특히 한 학부모는 강한 어조로 반박했습니다. 왜 미국 학교에서 중동 음식을 급식처럼 먹어야 하죠? 그녀는 이슬람 음식에 대한 편견을 노골적으로 드러내며 아이들이 강제로 이상한 음식을 먹도록 유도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학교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교장 선생님이 리마를 급식 회의에 초대하고 싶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처음엔 감사를 전하려는 줄 알았지만 통화 말미에 들린 말은 달랐습니다. 일부 학부모들 사이에서 오해가 조금 생겨서요. 사실관계를 명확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리마의 손에 들린 휴대폰이 조금씩 떨렸습니다. 아멜리아의 도시락 하나로 시작된 일이 지금은 학교 전체의 문제로 번져가고 있었습니다. 급식 관련 학부모 회의는 평소보다 참석자 수가 많았습니다. 회의실은 침묵으로 가득했고 교장 선생님이 입을 열었습니다. 먼저 다문화의 날 행사를 도와주신 모든 학부모님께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오늘은 몇 가지 우려사항을 함께 논의해야 할 것 같습니다. 곧 이어 한 학부모가 손을 들었습니다. 우리 아이가 어제 이상한 냄새 나는 요리를 먹었다며 속이 메스껍다고 했습니다.
우린 여기가 미국 학교라는 걸 잊으면 안 됩니다. 그녀의 말에 몇몇 학부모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분위기는 일방적이지 않았습니다. 제 아들은 어제 도시락이 정말 맛있었다고 했어요. 오히려 새로운 음식을 접할 수 있어서 즐거웠다고요. 이렇게 반론도 이어졌지만 논쟁은 점점 감정적으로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리마가 입을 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이들에게 음식을 강요하려던 건 아니었습니다. 그저 제 딸이 이 학교에서 외롭지 않도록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었을 뿐입니다. 회의실은 조용해졌습니다. 리마는 떨리는 목소리로 이어갔습니다. 샤와르마나 바클라바는 우리 문화에서 가장 사랑받는 음식입니다. 하지만 저는 아이들이 부담스러워하지 않도록 향신료도 줄이고 설명도 달았습니다. 아이들이 먼저 다가와 줬어요. 그리고 저도 그 변화가 너무 고마웠습니다. 그 순간 예상치 못한 사람이 손을 들었습니다. 바로 급식 책임자였습니다. 실은 저는 리마 씨에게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모두가 놀라 리마와 급식 책임자를 바라봤습니다. 아이들이 급식을 잘 먹지 않아 항상 고민이었어요. 그런데 리마 씨 음식이 나온 날 남은 음식량이 거의 없었어요. 채소도 고기도 남기지 않고 잘 먹더군요. 그리고는 테이블 위에 데이터를 올려놨습니다. 다문화의 날 잔반율 평소의 4분의 1. 채소 섭취량 3배 증가, 급식 불참자수 0명. 급식 책임자의 말에 회의 분위기는 확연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도시락을 급식 메뉴로 정식 도입하는 건 어떨까요? 이건 바로 담임교사 한 분의 제안이었습니다. 반박하던 한 학부모의 표정이 일그러졌지만 더 이상 반박하긴 어려워 보였습니다. 물론 알레르기 정보는 사전에 공지하고 아이들의 선택권을 보장하는 선에서 말이죠. 리마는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이 작은 도시락이 이제는 학교의 정식 급식 메뉴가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의견에 따라 한 달에 한 번 다문화 급식의 날을 정해 다양한 나라의 음식을 시도해 봅시다. 그 첫 번째는 리마 씨의 메뉴로 시작하고요. 모두의 박수가 쏟아졌고 심지어 반대하던 학부모마저도 마지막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집으로 돌아온 리마는 한참 동안 아멜리아를 꼭 안았습니다. 그리고 딸은 속삭였습니다. 엄마, 내일도 그 도시락 싸도 돼? 리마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이젠 학교에서 그걸 급식으로 준비할지도 몰라. 다문화 급식의 날이 첫 시행된 건 회의가 끝난 지 한 달도 채 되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교장 선생님과 급식 영양사 선생님, 그리고 리마는 함께 메뉴를 구성하고 조리 동선을 검토했습니다. 치킨 샤와르마, 요거트 소스 랩, 렌틸콩 수프, 바클라바 4가지. 직접 만든 표준 레시피가 채택됐습니다. 물론 향신료는 조절했고 치킨은 닭가슴살로 교체하여 알레르기와 거부감 없는 식단으로 조율되었습니다. 행사 날 아침, 급식실은 조용히 들떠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었고 벽에는 중동 음식의 하루라고 쓰여진 플래카드가 붙어 있었습니다. 아멜리아의 친구들이 앞줄에 서 있었고 교사들도 대부분 구내식당에 함께 있었습니다. 리마는 흰 앞치마에 머리를 묶고 조리대 앞에 섰습니다. 바클라바를 정성스럽게 접시에 담던 중 급식실 문이 열리고 아이들이 한 명, 두 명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냄새 저번에 먹은 거다. 엄마한테 바클라바 싸달라고 했는데 못 만들어 주셨어요. 리마는 아이들이 목소리 하나하나를 귀담아 들었습니다. 한 조각 한 조각 정성스럽게 음식을 나눠주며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이제 나는 낯선 사람이 아니구나. 예상치 못한 반응. 행사 당일 영양사가 급식 잔반량을 기록했습니다. 기존 평균보다 무려 70%나 줄어든 수치였습니다. 특히 샐러드와 콩 요리의 섭취량이 크게 늘었습니다. 그녀는 회의 때 보여준 데이터보다 더 강력한 수치를 손에 넣었습니다. 리마 씨, 다음엔 더 많은 채소를 넣어서 소개해보면 어떨까요? 그곳에서도 비슷한 문화가 있다던데요. 리마는 웃었다. 그건 제 친구가 더 잘 만들어요. 다음번엔 같이 해볼게요. 아멜리아의 교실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아멜리아는 더 이상 점심시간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음식과 문화에 대해 수업 시간에 직접 중동의 전통 음식을 소개하는 발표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이건 요거트 소스고요. 여름에 시원하게 먹는 게 좋아요. 우리 엄마는 이걸 어릴 때부터 만들었대요. 발표가 끝난 뒤 아이들은 박수를 쳤고 엠마는 이렇게 말했다. 아멜리아, 넌 정말 멋져. 내가 이렇게 당당하게 말하는 거, 나 진짜 부러워. 아멜리아는 수줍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건 엄마 덕분이야. 지역사회에 울린 다문화급식 날이 끝난 그 주, 지역신문에 라마와 아멜리아의 이야기가 실렸습니다. 작은 도시락이 만든 학교의 기적이라는 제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기사는 지역 페이스북 페이지를 타고 공유되면서 점점 더 널리 퍼졌습니다. 다른 학부모들은 댓글을 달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학교에도 다문화 급식이 필요해요. 아이들에게 다양한 음식은 새로운 교육이에요. 리마 씨, 바클라바 레시피 좀 공유해주세요. 며칠 뒤 인근 초등학교에서 급식 담당자가 직접 연락을 해왔습니다. 우리 학교도 다문화 급식을 도입하려 합니다.
혹시 레시피와 워크숍 가능할까요? 리마는 놀랐습니다. 자신이 워크숍을 한다는 말에 어색했지만 곧 자신있게 답했습니다. 도와드릴 수 있어요. 그 주 금요일, 아멜리아가 급식실에서 식판을 들고 나올 때 친구 한 명이 다가왔습니다. 중동 음식 급식을 반대하던 학부모의 자녀였습니다. 친구는 아멜리아에게 작은 선물 상자를 건넸습니다. 엄마가 너희 엄마에게 대신 전해주라고 하셨어. 그리고 바클라바가 너무 맛있었다고. 엄마한테 꼭 레시피 좀 알려달래. 집으로 돌아온 아멜리아는 그 얘기를 엄마에게 전했습니다. 리마는 말없이 상자를 열어봤고 그 안엔 손글씨로 써내려간 작은 카드가 있었습니다. 고마워요. 당신의 음식이 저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줬어요. 리마는 그 카드를 한참 들여다보다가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엄마, 왜 울어? 그냥 기뻐서 그래. 일요일 오후 리마와 아멜리아는 함께 동네 공원을 걷고 있었습니다. 하늘은 맑았고 나뭇잎은 가볍게 흔들렸습니다. 우리 처음 미국 왔을 때 기억나? 당연히 기억하지. 나는 처음에는 많이 무서웠는데 지금은 점심시간이 제일 좋아. 그래. 내가 친구들한테 음식을 나눠주고 이야기해주는 게 재밌거든. 정말 멋지다. 잠시 정적이 흘렀고 아멜리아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다음엔 뭐 싸줄 거야? 케밥? 쿠스쿠스? 이번엔 디저트 도시락 어때? 리마는 웃으며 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작은 도시락 하나가 바꾼 세상, 그 시작은 딸의 작고 용기 있는 말 한마디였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중동에서 온 한 엄마의 도시락은 단지 음식을 넘어서 아이들의 마음을 열고 편견을 깨고 학교 전체의 문화를 바꾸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어쩌면 작은 도시락 하나가 만든 이 놀라운 변화처럼 우리 모두의 작은 용기도 누군가에게 큰 위로와 변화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처럼 감동적인 해외 실화를 계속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